고등학교 영어 1 능률 김성곤 3과 본문 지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본문은 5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맨 마지막 6페이지가 여백일 겁니다. 거기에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하고 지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글은 에너지를 아끼는 일상적인 행동이 멸종 위기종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주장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 주장 이후에 계속해서 아시아 호랑이가 멸종 위기에 빠져 있다는 위험에 빠진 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 호랑이의 멸종은 단순히 호랑이의 문제가 아니고 생태계라는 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한테도 영향을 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결을 같이 해나가야 되는데 거창한 방법만 있는 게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전기를 절약하고 환경 친화적인 팜유를 사용하는 것들 같이 작은 노력으로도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봉사활동이나 SNS처럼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내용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 6페이지에 다시 한번 더 적어보면서 요약을 정리해 보시고요. 네, 이제 저는 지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문장. 우선 여기 by ing는 저희가 구문을 하면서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라는 숙어였죠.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여기 우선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고요. 두 번째 문장에 사운드가 이형식 동사죠. 여기 보어 자리니까 꼭 형용사 쓰셔야지 부사 쓰면 안 되죠. 여기 true도 사실은 마찬가지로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쓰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everyday action이 주어기 때문에 우선 요 helps 지금 단수 동사 써놨죠. 그리고 help는 오형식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to save 안 되나요? 아니죠. 가능하죠. help는 목적 보어 자리에 원형도 되고 to 부정사도 되는데 ing는 사용하지 않죠. 네, 그 부분 정리 꼭 해두시고요. 여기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크게 보시면 액션이 주어고 help가 동사인데 이번엔 또 삼형식으로 쓰였습니다. 그럼 삼형식으로 쓰였을 때도 목적어 자리에 준동사가 오게 되면 원래는 to부정사를 쓰는 게 맞는 건데 희한하게 이 help라는 동사는 목적어에 to부정사 왔을 때 to를 생략하는 것이 가능하죠. 그래서 help save가 동사 두 번 나와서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이상한 게 아닙니다. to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제 멸종된 종이기 때문에 여기 pp, ed로 쓰셔야지 ing로 쓰면 이상하겠죠. 요건 너무 쉬운 건데 항상 let's 뒤에는 동사 원형 와야 되죠. RV 하자라는 구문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콤마 콤마만 여러분들 보실 수 있으면 주어 동사 수일치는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우선 현재 완료고요. 이거 나오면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despite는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근데 전치사죠, 품사가. 뒤에 보시면 동명사로 된 이 길어 보이지만 하나의 명사구입니다. 그래서 전치사가 와야지 여기 뭐 although 같은 네, 접속사가 오면 절대 안 되죠. 뜻은 같지만 뒤에 명사구가 왔기 때문에 전치사가 와야지 although나 though, 뭐 even though 이런 접속사가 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다음 문장도 사실은 조금 중요해요. 여기 지금 병렬 구조로 move와 remain이 묶였는데 move는 일형식 동사고 remain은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부사를 꼭 쓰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silent 하면 안 된다는 소리죠. silent 안 되고 반대로 remain은 이형식 여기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unseen 형용사를 써야지 부사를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silent는 안 된다. 요거는 좀 적어 둘게요. 병렬 구조라서 아예 똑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는데 형식이 지금 다른 동사가 지금 묶여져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imagine은 연결사 표시하시고요. 상상해보자. 사실 예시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For example이 없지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imagine that 이하 하면 예를 들어 라는 느낌으로 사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간접 의문문 의, 주, 동의 어순 중요하고요. 조동사 공부하신 분들은 조동사의 과거형은 must, have, pp로 표현하셔야 되죠. 그래서 여기 과거형으로 써야 되는 거 꼭 적어두셔야 되고요. 여기 분사구문입니다. 그러면 고대 사람들이 호랑이를 마주치는 거죠. 그래서 encountering 하셔야지 뭐 encountered 이런 식으로 pp로 하면 당하다죠. 말이 안 됩니다. 능동으로 쓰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가주어, 진주어, 진주어는 여기 끝까지로 볼까요? 진주어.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중요하죠. 호랑이가 주어입니다. 그럼 호랑이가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지는 거니까 수동. 여기 worship도 당연히 앞에 have been이 생략된 거죠. 여기도 숭배를 당하는 거기 때문에 수동으로 써야지 ing로 쓰거나 원형으로 동사처럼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standing은 그냥 봐두시고요. 상징으로서.
The fact 뒤에 that이 나오면 대부분 동격이죠. 그래서 혹시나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관계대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which로 바꾸는 건 여러분 곤란합니다. 뒤에 구조가 우선 완벽한 구조가 나오고요. 여기까지가 이 동격의 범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feature, 여기 특징을 이르다라는 요 동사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특징으로 삼다, 특징을 이르다인데 여기서는 호랑이의 이미지를 그려놨다로 약간 의역을 했었죠. 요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단수동사 쓴 거, the fact가 한 개죠, 지금. 그러니까 여기 shows 단수동사 쓰는 것도 여기 나와 있고요. 또다시 여기도 의, 주, 동의 어순, 간접 의문문의 어순 계속 나오고 있고 호랑이가 연결시키는 게 아니라 연관되어져 있는 거죠. 당연히 여기도 have been pp 수동으로 쓰셔야 됩니다. relating과 같이 뭐 능동으로 쓰시는 건 전혀 안 되죠. 뒤에는 뭐 어렵지 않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두 번째 단락. 여기는 이제 우선 내용적으로는 계속 멸종위기에 처한 호랑이가 나와 있죠. 그래서 호랑이의 개체수가 점점 줄어서 멸종위기에 지금 빠져 있다라는 지문이었고요. 연결사가 많기 때문에 연결사 먼저 보겠습니다. At one time은 한때니까 사실 시간상으로 예전을 가리키죠. 그 두 번째 문장의 however는 잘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지금 20세기 초반에, 그러니까 이 지문은 지금 두 번째 단락은 시간 순서대로 돼 있기 때문에 시간 순서 표현은 잘 봐두셔야 됩니다. 그러나 recent years요. 최근에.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in fact, 사실상 하면서 강조를 하고 있죠. 연결사 나와 있는 부분 먼저 표시해 두시고요. 네, 이제 호랑이가 발견하는 게 아니고 발견되어졌다. 여기 수동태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From A to B는 그냥 해석상 중요한 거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개체수가 주어였죠, 여러분. 개체수가 감소되는 게 아니라 감소하고 있는 중인 거죠. 그래서 여기 능동으로 써야 됩니다. 지금 계속해서 앞에서는 현재 완료 수동이었는데 요 개체수 주어인 부분 shrinking은 능동으로 써야지. 네, 여기 수동으로 불규칙인지는 헷갈리네요. 근데 아무튼 수동의 형태로 쓰시는 건 절대 안 된다. 여긴 능동인 부분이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일형식 능동이기 때문에 여기 급격하게 동사를 수식하고 있죠. 여긴 또 부사로 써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딱히 중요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living이 지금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현재 분사고요. 살아있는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within은 끊어놨고 요거 하나 볼게요, 여러분. will be disappeared. 이거 안 됩니다. 이거는 배워야지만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호랑이가 멸종시키는 게 아니라 멸종당하는 거죠. 그래서 수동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disappear는 2형식 자동사기 때문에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주어가 동작을 그냥 하는 거지 수동 표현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능수동을 따지시는 게 아니고요. will be disappeared라는 표현 자체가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꼭 알아두셔야 돼요. 네, 이거는 오히려 해석을 해보면 수동이 맞아 보이는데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 표현을 쓰시면 안 됩니다. 요거 중요하니까 다시 한 번 더 꼭 적어두시고요. 저희는 세 번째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호랑이가 멸종이 됐는데 호랑이의 멸종은 단순히 호랑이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 우리 생태계에게도 영향을 준다. 그래서 뭐 호랑이가 멸종되면 사슴과 멧돼지 개체수가 증가하고 초목 사라지고 곤충들 집 잃고 곤충 먹는 먹이들 받아놔서 생태계가 교란된다. 요랬던 내용이죠. 거기까지 지금 나와 있는 지문입니다. 세 번째 지문도 연결사가 지금 많이 보입니다. After all, 결국 어쨌든이란 연결사고요. 여기 however, 요거 좀 쳐놓으셔야 되죠. This is because, 앞에 결과가 나오고 뒤에 원인이 나오는 연결사죠. 그리고 as a result, 결과적으로, eventually는 결국 이런 뜻이죠. 네, 여기 연결사 이 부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2번 3과 본문에서 사실 가정법 과거가 나와 있는데 그건 설명이 길기 때문에 제가 따로 해드릴 겁니다. 근데 우선 가정법 과거의 포인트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과거 시제로 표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시제 빠르게. 만약에 과거 사실의 반대면 한 시제 빠른 대과거로 표현을 하는데 이번에는 계속해서 현재 사실의 반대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선 if 여기 tigers 호랑이들이 주어죠. 여기 were를 써야지 was는 안 되죠. 그래서 뒤에 여기 좀 나와 있는데 그냥 가고요. 뭐 여기 병렬 구조? 병렬 구조는 어렵지 않죠. 의문문 부분도 중요해 보이지만 그냥 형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In order to 동사 원형은 RV 하기 위해서였죠. Ourselves 한번 볼게요. 주어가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내용이기 때문에 ourselves로 쓰셔야지 일반적인 대명사나 뭐 목적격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항상 재귀 대명사로 써주셔야 되고요. 앞에 내용적으로 결과가 나왔어요. 뭐 우리가 호랑이를 보호해야 된다. 왜냐하면 종은 서로 생태계라는 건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원인이니까 여기 because를 써야지 why를 쓰게 되면 인과관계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This is why는 앞에 원인이 나오고 뒤에 결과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인과관계가 반대로 되기 때문에 적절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 what would happen이죠. 보시면 여러분, 여기 생각해 보세요. 호랑이가 멸종된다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호랑이가 멸종되는 건 현재나 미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쵸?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become이 아니라 우선 became을 썼고요. 여기도 would happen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형적인 가정법의 어순인데 간단하게 한번 적어볼게요. if 주어 과거 동사 쓰고요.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should, would, could, might 같은 조동사 써준 다음에 뭐 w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를 쓰고 여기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일반적으로 가정법 과거입니다. 근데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얘기한다. 이게 중요했었죠? 여기 집중적으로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became 대신에 현재나 미래인데 왜 그러지? 그리고 if절이니까 뭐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런 거 배우신 적 있죠? 그래서 여기 become으로 써야 되겠네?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긴 가정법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would happen으로 써야지. would have 뭐 happened 이런 식으로 쓰면 이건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거든요. 네, 요렇게 쓰셔도 절대 안 됩니다. 형태만 알아두세요. 그리고 이제 분사구문으로 existing이라는 자동사가 사용이 되는데요. ing로 써야지 수동 쓰시면 안 되고 여기 they가 주어죠. 그러니까 주어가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existing 능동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 that이 요만큼 꾸며주고 있고 animals니까 여기 prey 원형 써야 되는 수일치는 뭐 어렵지 않으시겠죠? 그리고 여기도 역시도 가정법 과거입니다. 여러분, 가정법이라는 게 원래 if로 사용하는 걸 일반적으로 처음에 배우는데 if 말고도 다양하게 무엇 무엇이 없다면 이런 게 가능하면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이 without 가정법이죠. 그래서 만약에 호랑이가 없다면 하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would 동사 원형 가정법 과거, 아까 앞에서 봤던 would happen처럼 지금 시제를 맞춰준 겁니다. 현재 사실의 반대지만 여기 will이 아니고 우선 would 동사 원형으로 가정법 과거의 형태로 쓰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as rely on 여기 뭐 꾸미고 있는 거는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은데요. 여기 including은 뭐 어렵지 않으시겠죠? 당연히 능동입니다. including은. 그리고 부사 여기 마지막 부분에 또 의문사, 간접 의문을 보셔야 되죠. 의, 근데 주어가 길어요. 의주 동의 어순을 띄우고 있죠. 간접 의문 어순까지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3페이지까지 살펴봤는데 이제 가정법 과거 다시 한 번 더요. 요거는 설명이 좀 길기 때문에 제가 따로 영상으로 알려드리든지 수업 시간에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나오는 형태만 봐두시고요. 제가 따로 해드릴 거니까 모른다고 괜히 뭐라고 하지 마시고 우선 전반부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